네, 2575 스포티지 LPI 엔진입니다. 네, 새롭게 출시된 모델이고요. LPI지만 되게 소리가 휘발유 같이 좀 웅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다른 중형차에 비해서 시동 인터벌이 거의 짧습니다. 네, 2575 차량이고요. 기본적인 옵션은 이제 전동 시트, 그 다음에 파노라마 디스플레이, 순정 내비게이션, 그 다음에 양쪽 통풍 시트 열선 핸들, 스마트 키, 차로 이탈 방지 보조 기능, 현재 5km입니다. 네, 하이패스, 블랙박스, 네, 무주행 신차고요. 옛날 산타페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네, 파워 트렁크는 없었고요. LPI 모델은 이렇게 좀 위치가 조금 튀어나와 있습니다. 예, 카바는 물론 있고요. 네, 이런 특이성이 있습니다. 네, 이상 스포티지 LPI 모델 2575였습니다.